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제가 지금 요즘에 나가질 않아서 그냥 수염을 기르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보죠. 요즘에 학생들이 이제 집에만 있어서 그런지 많이 찾아보고 이제 뭐 보다 보니까 저희 셰프크루 이제 블로그나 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많은 연락을 주십니다. 제 유튜브가 떡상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 이제 고3들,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연락을 참 많이 주시는데요. 내년에 이제 고등학교를 마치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2학년만 마치고 이제 유학을 오는 친구들이, 셰프님 어떤 거를 좀 준비를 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거를 해야지 유학을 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굉장히, 굉장하게 많이 주세요. 제가 고3들, 고2 학생들한테 이제 제가 한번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위치를 지켜라. 그게 어떤 말이냐면, 지금 이제 고등학교 고2들, 고3들 있잖아요. 뭐 유학을 막 준비하면서 사실은 막 인스타 보고 뭐 해외 서적 사가지고 막 보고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도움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들은 막 알리미아라는 책을 사가지고 막 이 책을 막 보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런 극강의 파인다이닝 책은 사실은 레시피만 보고 또 이미지만 보고서는 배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거를 해봐야 돼요. 그걸 해봐야지, 아, 왜 이렇게 되고 또, 아, 이런 식으로 만들었구나, 이런 게 이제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냥 그 레시피만 보면 너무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인스타 보면서 막 이렇게 사진들을 보면서 뭐 팔로우 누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이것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직접 해보는 거랑 그 사진이랑 이 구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뭐 사진을 엄청나게 보고 나서 본인이 그 플레이팅을 하잖아요. 그럼 그 느낌이 안 살아. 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 뭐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뭐 사진 보정이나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예쁘게 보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가 그거를 직접 플레이트 해보면 이게 진짜로 뭐 이상하잖아요. 마치 이게 뭐야 막 이렇게 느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대회 준비하고 이런 분들. 그래서 그런 게 좀 다르니까 뭐 그런 것들 좀 이렇게 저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위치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국영수 중심으로 공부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세요. 아니 뭐 유학을 가는데 영어를 공부만 해도 시간이 없지 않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본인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공부, 그다음에 본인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해보라는 뜻이에요. 한국에서도 공부 안 하고 한국에서도 공부가 저 밑바닥인데 뭐 유학을 와가지고 엄청나게 잘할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외국에서 유학을 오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왜냐? 내가 해야 될 거를 다 모든 걸 영어로 해야 되니까. 영어 하나만으로 충분하지 않냐? 그러지 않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교양이라는 게 많아야 돼요. 그리고 지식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야 돼요. 고3에서 배우는 지식들이 뭐 쓸모가 없는 것 같아도 뭐 지리, 역사, 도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다 쓸모가 있어서 가리키는 거예요. 아마 내가 막 일하다가 프랑스 사람을 만났다고 칩시다. 그런데 갑자기 뭐 이쪽에서 좀 친해지려고 하는데 요리 얘기만 할 거예요? 아니에요. 요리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뭐 그 나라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얘기할 때가 있는데 우리 프랑스 역사에 대해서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세계사나 이런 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프랑스 혁명 이런 걸 끄집어내가지고 야 너네들 우리랑 똑같아, 우리도 독립운동했어, 이런 거를 하나도 얘기를 하면 본인을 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경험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이제 테스에서 일할 때 그 vacuum machine이 이게 고장이 난 거예요. 근데 이게 왜 고장이 났을까? 뭐 사람들이 막 난리 친 거야. 이거 우리가 서비스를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닦이고 이게 안 되는 거야. 아무리 찾아봐도 이거를 누가 고친, 이게 또 독일에서 온 지금 뭐 기술자 부르려면 돈도 많이 들고 우리가 막 고쳐보려고 했는데, 뭐 head chef, sous chef가 막 뜯어보더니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제가 슥 지나가면서, 제가 막내였거든요. 슥 지나가면서 막 뜯어보니까 뭐가 하나가 이제 벗겨져 있는데 전선이 이게 멀리 떨어져, 여기가 끊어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알루미늄 포일을 갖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뚝 눌러가지고 닫았더니 돼요. 돼. 근데 이 새끼들이 이거 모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한테 무슨 엔지니어 그러면서 아주 그냥 제이 막 엄청나게 뭐 Korean the technology 짱이라고. 아니 전선을 이어주면 되는 거를 그거를 몰라가지고 이런 것도 우리 기술 시간에 다 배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고3들 고2 학생들이 지금 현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라. 이게 유학이랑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위치에서 예를 들어가지고 뭐 요리사가 될 거니까 뭐 유학을 갈 것인가, 뭐 영어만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서 사실은 영어만 엄청나게 파는 친구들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진짜 영어만 팔려면 하루에 뭐 4, 5시간, 뭐 학교 가는 시간 빼고 4, 5시간 공부해야 되고 주말에는 한 10시간씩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니 그렇게 공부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이상하게 준비를 하지 말고 딱 그 안에서 진짜로 뭐 내가 정하는 거야. 목표를 정하는 거야. 내가 전교 한 30등까지 한번 들어보겠다. 그래서 그 공부하는 버릇을 저는 좀 기르셨으면 좋겠어요. 그 공부하는 버릇이 유학에 와서 그대로 이어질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체력 관리입니다. 체력 관리를 좀 하셔야 되는데, 사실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체력 관리가 그렇게 필요는 없어요. 왜냐? 뭐 딱히 운동을 안 해도 그렇게 에너지가 넘치고 뭐를 따로 뭐 이렇게 영양제나 운동을 안 해도 이 친구들이 뭐가 돼. 하지만 유학을 오는 목적이 뭡니까? 남들보다 잘 살고 남들보다 성공해서 남들보다 돈을 더 잘 버는 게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약간의 조그만 차이가 결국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체력 관리도 운동도 좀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나는 키가 너무 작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네, 지금부터 키 크세요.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네, 키하고는 거의 많이 상관은 없습니다. 네, 저희 학생들 중에서 지금 시드니 넘버원 레스토랑 키에서 일하는 그 헤란이라고 있는데, 저 유튜브에도 이제 인터뷰를 했었죠. 그 친구도 150대예요. 네, 그래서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막 그 우유 박스 위에 올라가서 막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키는 그렇게 상관없지만 키가 크다 그러면 조금 유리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는 구글을 이용해라 입니다.
자, 구글을 중에서도 진짜 본인이 만약에 미국을 간다 그러면 이제 구글 미국 거를 보시고요. 본인이 영국이나 호주를 간다 그러면 구글 호주 거를 보세요. .com.au예요. AU를 뒤에 붙이면 호주 건데 나라마다 영어권이라 그래도 나라마다 쓰는 약간 재료명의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슈림프라고 하지만 새우를 호주에서는 prawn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런 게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뭐 계량 같은 것도 차이가 있고, 그래서 시간 날 때 뭐 다른 거 찾아보지 말고 구글 호주 거를 들어가서 뭐 일반적인 레시피 있잖아요. 뭐 토마토 파스타 뭐 이런 거 레시피를 찾아서 읽으세요. 뭐 괜히 그냥 뭐 이렇게 영어 공부한다고 보지 말고 그냥 쉬운 레시피부터. 또 거기에 보면 뭐 불고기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 뭐 한국 레시피도 되게 많거든요. 그거를 영어로 한번 봐보세요. 자, 네 번째는 이제 유학을 이제 딱 준비하는 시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3을 만약 12월 달에 마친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유학 준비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한 준비 시간이 한 2달에서 3달 정도 걸려요. 그때는 조금 다르게 준비해야 됩니다. 이거는 고3 때 천천히 천천히 준비하다가 이제 유학을 준비하는 그 2달, 3달 동안은 제가 여러분께 숙제를 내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회화를 어떻게 공부하며, 그 다음에 IELTS 어떻게 공부하며, 그 다음에 직업 영어에 대한 거를 여러분한테 조금 이제 숙제를 내줄 건데, 이 세 개를 무조건 해 오셔야 됩니다. 아, 그렇잖아요. 뭐 부모님 돈 갖고 막 어렵게 오는데, 물론 내 돈 써갖고 오는 사람들은 더 해야 되겠지만, 그리고 여기 오는 목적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고, 뭐 남들보다 더 잘 살려고 오는 건데, 뭐 쉽게 쉽게 준비해서, 아, 난 가가지고 현지에서 막 요리, 현지에서 그냥 영어 학원 다니고 대학을 들어갈래, 이런 안일한 생각을 갖고 계시면 모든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요리 유학은 100% 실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해요. 왜냐? 이거는 공부에 대한 목적이 있는 유학이 아니라 취업에 대한 목적이 있는 유학이기 때문에. 물론 공부를 해야 되겠죠. 공부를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취업에 대한 준비를 한국에서부터 하지 않으면 사실 여기서부터 한다고 해서 뭐가 그렇게 잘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로 들어가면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직업 교육을 해주지 않습니까? 뭐 이력서 쓰는 방법, 그다음에 자소서 쓰는 방법, 일 구하는 방법, 뭐 호주의 요리 산업이 어떻게 구성돼 있고 어떻게 일을 찾아야 되고 어떻게 인터뷰를 봐야 되고 트라이를 어떻게 하고 막 이런 등등등 2시간을 제가 여러분하고 이제 여러분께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런 서비스를 직업교육을 알아먹으려면 한국에서부터 준비를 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이제 셰프크루 학생들을 봐도 경력이 없는 사람이 한 98%예요. 95%, 98%예요. 경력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럼 이 친구들이 어떻게 요리를, 그럼 이 친구들이 어떻게 직장을 구하느냐? 아니 뭐 이건 제 이제 노하우니까 막 이렇게 막 공개적으로 알려주지는 않겠지만, 네. 그만한 이제 준비가 한국에서 엄청나게 필요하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고등학교 학생들이 열정이 있고 그 다음에 아주 그냥 내가 해내야 되겠다는 그런 뭐가 있는 거야. 막 계획이 있고 막 이런 거는 알겠는데, 여러분들이 유학을 오시면 여러분보다 잘난 사람들이 저 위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났다고 해도 그 잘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잘난 사람들을 뚫고 또 경쟁을 엄청 해야 됩니다. 근데 식당에 들어가면 우리나라 사람만 있냐? 아니에요. 유럽 사람, 남미 사람, 미국 사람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다 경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전 준비나 사전 계획이 없으면 절대 저는 성공을 못하리라고 봅니다. 일반 유학과는 다르게 요리 유학은 특수 요리 유학이에요. 특수 기술 전문 요리 유학이에요. 무엇을 위해? 취업을 위해. 그래서 요리 유학을 굉장히 다르게 준비해야지, 일반적으로 그냥 학교가 저기야? 저 학교 너무 좋대, 르꼬르동이 너무 좋대, 뭐 들어간다고 다 해결될 것 같습니까? 아니요. 여러분들이 좋은 학교를 들어갔다고 해서 뭐 누가 막 모셔갔냐? 이것도 절대 아닙니다. 뭐 좋은 학교를 들어간다고 해서 뭐 명성을 갖고 있냐? 절대 아닙니다. 뭐 비싼 학교를 들어갔다고 해서 뭐 취업에 도움이 되느냐? 절대 아닙니다. 본인의 능력이 없으면 절대로 좋은 기회를 살릴 수가 없어요. 그 이면에는 영어가 있겠지만, 그래서 막 유학 설명회 갔을 때 뭐 학교 관계자들이랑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 상담을 받고. 그러면 막 이런 막 부푼 꿈을 이제 얻으실 거 아니에요. 와, 내가 이 학교를 가? 오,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학교, 호주에서 유명하대. 그냥 비싼 학교는 그냥 질 좋은 그냥 학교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거고요. 유명한 학교 같은 경우는 내가 그냥 자부심이 있다는 거고, 그 이상 그 이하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이 준비하고 본인이 해내야 될 게 너무나 많다. 그래서 고2, 고3 학생들은 지금부터 책을 펴고 교과서를 펴서 본인의 학생 신분에 맞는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 너무 꼰대 같은 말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작은 거라고 생각하는 게 결국에는 엄청난 큰 거를 이루기 위한 엄청난 단단한 받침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받침대를 엄청나게 단단하게 해야지만 나중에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막 쓸데없이 뭐 어떤 영어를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그냥 막 영어 공부하지 마시고요. 어떤 요리를 해야 될지 모르는데 그냥 막 학원 다니고 막 요리 서적 펴가지고 하지 마세요. 예, 진짜 하지 마세요. 그만두십시오. 결국에는 요리사라는 직업도 회사원에 지나지 않습니다. 모든 회사원이 같겠지만 차근차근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밟아 올라가셔야 돼요. 그 속에서 직급이 높아지고 직위가 생기고 그게 맞는 책임이 생기고, 책임을 수행하다 보면 본인이 팀을 책임질 수 있는 권리가 생기고, 그 권리에 대한 다른 책임이 또다시 생기고, 자기가 또 의무가 생기고, 뭐 이러는 거예요. 별 다른 게 없어요. 뭐 요리사가 뭐 요리만 잘하고도 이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그 천천히 올라가는 단계를 밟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단계부터 지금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지금 생각을 하는 게, 물론 열정과 패기를 갖고 지금 생각하신 거 좋지만 지금 밑에 단계를 생각 안 하고 자꾸 여기를 자꾸 바라보고 있어요. 자꾸 여기를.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거를 이제 맞닥뜨렸을 때 쉽게 요리사를 포기하게 돼요. 이 과정이 없다 그러면 여기를 절대로 못 올라가시거든요. 지금 우리가 TV에 봤을 때 뭐 최현석 셰프님, 뭐 되게 잘 나가는 스타 셰프님 있잖아요. 이 셰프님이 여기에 바로 올라오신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해오시고 겪고 존버하시고 해서 여기를 온 건데, 우리 어린 친구들은 지금 자꾸 여기를 보면서 여기에 대한 꿈과 여기에 대한 상감과 여기서 할 수 있는 지금 생각과 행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린 지금 여기라는 거, 이거 절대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만 여기가 단단해야 되지만 이렇게 올라갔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버텨낼 수 있고, 다시 올라가면 더 많은 책임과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데 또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발 좀 요리사를 너무 미화시키는 작업은 이제 뭐 요리사가 뭐라고 솔직히 뭐 미화를 시킵니까? 그 다음에 뭐 요리 유학이 뭐라고 뭐 미화를 시켜요? 그냥 일반적인 회사원이에요. 요리 유학이 그렇지 않습니까? 더 넓은 세계에서 또 발전된 산업을 보면서 자기의 미래를 꿈꾸는 거. 그런데 그 미래를 꿈꾸기 위해서는 현재가 있어야 되고, 뭐 과거에 어차피 돌릴 수가 없는데 이 과거를 돌리기 위해서는 현재의 노력이 필요하다. 그럼 현재가 쌓이면 미래가 된다라는 얘기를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당부해드리고 말씀은 고등학교 이제 요리 유학을 준비하시는 이제 후배님들은 아침, 점심, 저녁 해주시는 이제 어머님께 가가지고 칼을 잡고 도와드리십시오. 어머님도 굉장히 제일 힘드실 거 아니에요. 맨날 삼식이들이 밖에서 있는 게 아니라 삼식이들이 이제 집에 있으니까 그거 맨날 해먹여야 되잖아요. 맞죠? 어머님 옆에서 요리하는 거 도와주십시오. 그것도 요리 유학 준비입니다. 방구석에 들어가가지고 영어 공부한다는 그러다가 치고 막 유튜브 보고 막 이러지 말고 어머님이 아침, 점심, 저녁 다 해주실 때 가가지고 칼 좋은 거 하나 사세요. 셰프 나이프 하나 사가지고 옆에서 도와드리십시오. 그게 요리 유학 준비입니다. 아셨죠?